예, 안녕하세요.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자본가입니다. 아유, 감기가 걸렸네요. 오늘 세 가지 종목을 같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경인양행이라는 종목입니다. 먼저 연봉을 보시면 요 앞전에 거래량을 제외하고는 최근 작년, 재작년 2016년에 종가가 4,990원이고 4,990원이고 또 렉 걸렸어요. 그 다음에 고가가 7,090원이잖아요. 그런데 올해 여기를 돌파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돌파해서 이렇게 가지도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물리는데 선수입니다. 그래서 요걸 넘을까 하는데 수급을 봤더니 최근에 연기금이랑 투신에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물론 얘네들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그래도 얘네도 우리보다 똘똘한 사람들인데, 물론 연기금도 많이 물리긴 해요. 그래도 좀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7,090원을 뚫을 때부터 계속 관심을 갖고 있다가 조금 조금씩 스물스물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같이 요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뚫고 있잖아요. 그래서 4월이 이제 한 2주, 1주 이렇게 남았나요? 하여튼 그다음 8,500원까지는 시세를 주지 않을까. 그 이상은 저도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모든 지표는 렉의 일상화네요. 렉의 일상화. 그 다음에 이렇게 모든 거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니 한번 관심을 갖고 잘 우리의 뜻대로 움직일지, 우리가 매수를 하냐 안 하냐를 떠나서 나중에 100만원, 1000만원 1%를 정확히 낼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나중에 큰 돈이 있을 때 넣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유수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연봉을 보시면 넌 너무 답답하다. 컴퓨터가 너무 답답합니다. 제 계좌도 보면 답답하거든요. 나오라고. <laughs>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 추세를 보시면 이렇게 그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상단이 한 12,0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12,000원까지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을 계속 하는 거죠. 제 상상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소 10,000원이나 11,200원은 뚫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수급도 계속해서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주봉도 보시면 모든 추세는 다 뚫었고 이제 이렇게 한번 가려고. 저야 뭐 10,000원, 11,000원까지만 가져도 고맙지만 공부 삼아 보면 한 13,000원까지도 충분히 가지 않을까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공을 들이고 있는 종목 유니켐인데요. 참 기대가 커요. 그래서 제가 기대가 크다고 해서 제가 윈팩 1년 동안 물린 거 아시죠? 잠깐만 저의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저는 이거 매수하라고 권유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어느 날은 큰 돈을 갖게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닐 수도 있지만 그때 정확한 1%를 얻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연봉을 보시면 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월봉이 아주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죽여줍니다. 그래서 저번 달에 한번 빵 뚫어줬잖아요. 그리고 저가 2020원까지 조정을 한 후, 그러니까 저의 생각은 여기 이 까만 선 있잖아요. 요 까만 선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게 <laughs> 22,000원이거든요. 지금의 10배예요. 압니다. 저도 제가 헛소리 같은 거 하는 거. 적어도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한 5,800원에서 6,000원 정도 되거든요. 뭐 그래도 훌륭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가고 다시 들어오는 얘네들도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좀 시작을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저도 소량만 한번 입질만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냐 안 가냐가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는 어떠한 위치에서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사야 할지 계속 공부를 해보자 라는 겁니다. 어쨌든 세 종목 관심 가져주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오르냐 안 오르냐보다 우리의 흐름대로, 예상대로, 상상대로 가느냐 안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큰 돈을 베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렇게 세 종목 한번 나눠봤습니다. 행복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